어, 유튜브 형님들 안녕하세요. 자, 오늘 이제 또 야간 해외 축구 어, 경기들이 상당히 많죠. 뭐, 컵 경기와 이제 리그 경기들 뭐 함께 있는데 잘 가져가 보도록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어제 경기 잠깐 복귀하면은 일단 어제 에, 경기 자체는 일단 오후 경기, 어제는 오후가 좀 갈만했거든요. 아시안컵인데 그래도 실력은 좀 차이나지 않을까. 일본 뭐 마인승 했죠. 한국도 이제 선제골 쳐먹혔지만은 그래도 결국에는 뭐 뒤에서 네 골 넣고 이겨주네요. 그 다음에 뭐 야간 축구 같은 경우는 비야레알 뭐 갈 수밖에 없은 그런, 그런 부분이 있죠. 뭐 비야레알 잘 됐고, 그 다음에 첼시도 로세니어 감독 데뷔전인데 아무리 뭐 주, 주, 주중에 이제 리그컵 아스날과의 준결승이 있다고 하지만은 통산적으로 약팀이랑 붙는데 에, 이겨줘야지 이 민심이 좀 올라가거든요. 음, 그래서 잘 두드려 팼고, 알크마르가 마인을 못하고 일반승만 한 게 좀 아쉽긴 하나 그래도 메인은 잘 들어왔고, 그래서 메인은 뭐 지금 삼 연승 중이고, 그 다음에 무농사도 어제 초반에 무가 존나게 떴거든요. 음? 근데 대부분 무를 봤지만은 역시나 뭐 자리 위치 선정이 좀 안 좋았고 좀 아쉽네요. 더 먹었어야 되는데 좀 아쉽고, 앙제도 뭐, 뭐 될거 했는데 브리스톨은 뭐 햄무 정도 할 줄 알았더만 뭐 대학살을 해버리네. 그래서 뭐 저건 좀 아쉽고, 그래서 뭐 메인 잘 들어오고 있고, 오늘은 뭐 무농사 또 더 잘 먹어보도록 합시다. 그래서 이런 이제 별점표가 보고 싶다 하시면은 유튜브 어, 멤버십 가입하시면 볼 수 있다는 거 참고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오늘 경기 가도록 할게요. 음. 첫 번째 에, 컵 경기부터 할게요. 에프에이컵. 음. 일단은 뭐 아스날 쪽에는 크게 문제는 없습니다. 기존의 칼리피오리, 그 다음에 하베르츠 정도, 뭐 인간들만 뭐 안 나올 가능성이 있고, 그리고 뭐 오늘 경기에서 당연히 로테 돌리겠죠. 어, 어제도 말했지만은 이 첼시랑 음, 그 주중에 리그컵 준결승이 있거든요. 뭐 냉정하게 이거는 지금 뭐 준결승도 아니고 팔 강도 아니고 하기 때문에 로테 돌리겠죠. 근데 이제 생각해보면은 뭐 스켈리라든지 제주스는 요새 뭐 마탱이가 좀 갔고 안 나온지 좀 오래됐고 나오긴 했는데 최근에 나와서 큰 기대감 없잖아요. 뭐 마르티넬리, 그다음에 뭐 에제, 마두에케, 그다음에 뭐 메리노, 뭐 노르가르드, 뭐 베나이트 뭐 이런 애들이 이제 교체로 나왔잖아요, 지난 경기. 근데 냉정하게 포츠머스가 나름 혼발은 있긴 한데 그래도 어제 봤잖아요. 대부분 일부 애들이 이 부를 때려잡는다는 거. 어, 물론 이제 오늘 원정 경기다. 근데 뭐 첼시도 때려잡았고, 냉정하게 아스날이 뭐 마두에케 에제선에서 커트할 수 있지 않을까요? 그리고 뭐 좀 마르티넬리가 안 된다면은 뭐 아르테타가 메리노를 또 톱으로 박는 그런 전술을 보여주면서 메리노가 또 골 잘 넣죠. 음, 그런 거 봤을 때 뭐 로테 돌리는 부분, 뭐 물론 컵 경기란 변수가 있긴 하나 그래서 체급적으로 보통 이제 이런 강수가 좀 높은, 음, 뭐, 삼, 이게 몇 경기가? 삼십이 강이가 십육 강이가, 아, 기억이 안 나나. 어, 아무튼 이런 강수 때는 일 부와 이 부 차이가 좀 나는 부분을 항상 또 보여주죠. 어, 그래서 경기는 뭐 아스날 승 보고 마인 승 볼게요. 어. 그 다음에 이제 웨스트햄 대 퀸즈파크. 이 경기 일단은 퀸즈파크 쪽에 득점 일 위 버렐이 열 골 넣은 친구가 결장하고, 그 다음에 주전 미드 바란이 결장합니다. 근데 어차피 컵 경기라서 이 경기 이 친구들 쓸지 안 쓸지 모르지만은 그래도 만약에 혹시나 쓸 수 있잖아요. 감독이 우리는 컵에 조금 더 뭐 신경 써야겠다 뭐. 근데 그런 옵션적인 부분도 떨어져 나갔고, 이 경기는 어, 어제 제가 말했죠. 이건 제가 여러분한테 뭐 지금 제가 이 아프리카가 이제 바뀌었죠. 수브로 바뀌고 유튜브 때도 뭐 계속 말했지만은 항상 강조를 했죠. 음, 어제 마치 그 경기 느낌이죠. 어, 번리 대 밀월, 예, 그런 느낌이에요. 항상 말하지만은 뭐 일 부 팀들이 그래도 이 부 팀보단 낫죠. 그리고 뭐 과거에 뭐 이 부에서 올라온 친구들이기도 하고 더 전력이 좋기도 하고, 항상 좀 뭔가 어, 이 분위기가 매우 안 좋을 때, 예, 컵 경기다, 거기다 홈 경기다, 상대는 좀 그들보다 약체다, 아, 이럴 때 통상적으로 분위기를 돌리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제가 어제 그래서 번리 경기도 그거 하나만 보고 간다. 근데 그거 했을 때 거의 안 들어온 적이 잘 없잖아요. 진짜 체감상 팔십, 팔십에서 팔십오 퍼센트 아이가. 음. 근데 이제 그래도 아, 안 들어오는 뭐 십오 퍼센트의 확률, 뭐 이십 퍼센트 확률이 있으니까 그런 뿐이고, 지금 웨스트햄도 똑같은 상황이죠. 어제 번리처럼 그냥 걔 지금 리그에서 벌레 그 자체 아닙니까? 그리고 다음 일정도 토트넘전, 썬더랜드전, 첼시전, 뭐 그렇게 쉽지 않은 원정, 그러니까 쉽지 않은 이제 이 일정들입니다. 그런 거에 있어서 웨스트햄이 오늘도 못 잡으면은, 어, 거의 뭐 폐급 나락으로 가겠죠. 물론 이제 퀸즈파크 무시할 수 없죠. 이 부 내에서도 잘 나가고 있고 득점력도 뭐, 뭐 준수한 그런 팀이기도 하고, 근데 그래도 원정 승률은 좀 삐꾸기도 하고 오늘은 홈도 아니고 이럴 때 안 잡으면은 뭐 언제 다 끝나. 그래서 웨스트햄 승 볼게요. 어제 마치 번리 대 밀월, 어, 그런 경기의 데칼코마니급. 음. 다음에 기존점 대비해서는 오버도 보겠습니다. 그래도 킨즈의 골에 대한 저력은 있으니까, 웨스트햄은 뭐 저력이 아니라 처먹히는 것도 있으니까 불안하다 싶으면은 뭐 오버 보셔도 괜찮을 듯. 음. 그 다음에 이제 다음 경기. 음. <clears throat> 크펠은 졌다고요? 크펠이요? 어제 크펠 경기가 있었어요. 어제 크펠 경기가 있었나? 크펠 없었는데.
어제 크펠 있었어요? 크펠 없었는데. 음. 그건 의미가 없습니다. 아. 라세 경기 있다고요. 어. 안타까운 친구들이네요. 배트맨 기준상으로 어, 잘 들어오네요. 어. 릴 대 리옹인데 일단 이 경기도 컵 경기죠. 컵 경기인데 아, 이 경기도 어제 경기에 좀 빗대어서 음, 좀 볼 수 있는 경기가 있습니다. 아, 이 경기도. 이 경기도 딱 하나만 믿고 갈게요. 어제 누가 물어봤죠. 음, 뉴캐슬 경기, 뉴캐슬 안 하나요? 물론 언오버를 물어보신 분 있죠. 근데 결국에는 뭐 지나가는 걔한테 물어봐도 오버라 했는데 오버는 됐죠. 하지만 승패로 가기에는 좀 애매하다, 그런 말을 했죠 제가. 왜냐, 뉴캐슬이랑 그 본머스였잖아요. 근데 이 에디하우 감독이 이 아리올라 감독 상대로는 희한하게 약하거든요. 한 번도 못 이겼거든요. 어. 근데 이 경기도 비슷한 느낌이에요. 이 제네시오 감독이 이 폰세카 상대로는, 여기가 이 제네시오고 여기가 폰세카잖아요. 한 번도 못 이겼어요. 이 승 사 무 영 패. 올 시즌도 이미 맞대결에서 한 번 지기도 했고, 오늘 또 컵 경기이기도 하고, 이런 점. 그래서 어째 제가 뉴캐슬은 갈 수가 없다. 오버는 몰라도. 어. 이 경기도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어, 그런 느낌으로 이 리옹풀 보고, 그 다음에 기준점 대비해서는 그래도 뭐 두 팀을 생각하면 언더보다는 오버의 페이스가 좋겠죠. 그래서 그런 느낌으로 찍읍시다. 아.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이제 네 번째 경기. 죄송한데 표 구매했는데 조합은 어떻게 하냐고요. 그 같은 색깔끼리 묶어 가시면 됩니다. 같은 색깔끼리. 음. 같은 색깔끼리 묶어서 가시면 될 듯. 음. 그 다음에 이제 네 번째 경기. 음. <clears throat> 메이, 메이클즈필드. 메이클즈필드가 뭐야? 뭐하는 인간들이고. 크펠 이 대일로 졌다고요. <laughs> 대단한 인간들이네. 뭐 난 처음 보는데 그런 이름 자체를. 메이클즈필드 타운 있네. 에이, 뭐, 뭔 팀이고 이거. 그래도 창단은 천팔백칠십사 년에 했네요. 어. 어디 리고? 이에프엘 리그 투면은 몇 부야? 챔피언십 삼 부잖아요. 사 부, 오 부, 오 부? 오 부, 육 부 정도 되겠네. 근데 졌어? 병신들이네 이거. 어. 문제가 많구만. 음, 크펠은 인간들이 아니구만. 음. <clears throat> 대상 경기에선 큰일 날 뻔. 음. 맹글 대 아웃국. 어, 일단은, 음, 부상자는 뭐 기존의 장기 부상자밖에 없고, 아웃국은 이제 수비 라인에 문제가 있죠. 마치마라든지 얀노리스 추가적으로 이제 휴식기 뒤에 나오, 예, 휴식기 뒤에 못 나오는 그런 부분. 그래서 미드에 뭐 추가적으로 야키치 정도 뭐 빠져있는 부분, 뭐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르고.
일단 뭐 경기적인 부분 음, 생각했을 때 둘 다 공통점은 있죠. 묀헨글라도 초반에 이제 똥 싸가지고 감독 바뀌고 막 승승장구 탔죠. 근데 이제 휴식기 이제 가기 전에 돌문전 패배하고 볼프스전 패배하고 하긴 했습니다. 근데 그 전까지는 그래도 감독이 바뀐 버프 효과가 나왔고, 아웃국은 뭐 초반에 말했죠. 감독 바뀌고 감독 색깔 자체가 공격적으로 우리는 가겠다, 어, 선전포고를 했거든요. 근데 결과는 개 처맞았죠. 어. 공격적으로 나가도 지그들이 골이 더 박아야 되는데, 예, 아쉽게도 오보에 이제 나, 그 오버층들은 굉장히 좋았죠. 아웃국 뭐 갈 때마다 무조건 거의 뭐 세 골 이상은 나왔으니까. 근데 이제 감독이 바뀌었죠. 바뀌고 나서의 경기는 그때 좀 놀랬어요. 레버 상대로 그래도 레버가 아무리 원정이라고 했지만은 이 대 영 이거 줬고, 그리고 그 경기 자체도 말했죠. 배당이 좀 이상하다 이거. 근데 귀신같이 비기는 것도 아니고 이겨버리네. 예, 아무튼 그때 이제 스타트 자체는 좋았단 말이죠. 근데 그 다음에 이제 프랑크전 원정 가서 뭐 지고, 그 다음에 브레멘 상대로 비기고, 둘 다 뭐 공통점은 감독이 이제 중간에 교체를 냈다. 근데 좀 더 좋은 성과를 낸 거는 맹글이지 않나 라는 생각도 들고, 맹글이 뭐 그 휴식기 전에 좀 안 좋은 경험, 경기가 있었긴 하지만은 그래도 아웃국보다는 믿음이 더 가는 것도 맞고, 어, 그리고 이 감독 짬바에서 맹글 감독은 그래도 좀 먹어준 그런 감독이기도 하고 믿음이 더 가고, 굳이 굳이 따지자면은 맹글이 좀 아웃국 상대로 뭐 표본은 좀 적긴 한데 홈에서 그래도 사 연패는 없죠. 어, 물론 이제 승무 둘 중에 하나 뜰 수도 있긴 하지만은 아웃국 원정은 또 흑우 그 자체. 물론 맹글도 홈에서 일 승밖에 못하는 인간들이긴 한데 반등을 한다, 좀 더 이제 기대치가 있다 라는 부분에 있어서, 그리고 맹글이 다음 경기도 홈 경기는 이제 슈투트랑 경기거든요. 어제 레버 개두드려 팬 슈투트, 어? 언제 또 홈에서 승리하겠노? 음, 오늘이 맞지 않나. 맹글 승 볼게요. 그 다음에 기준점 대비해서 뭐 굳이 보면 오버. 음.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이제 다섯 번째 경기, 음. 뮌헨 대 볼프. 뭐 킴미, 그 다음에 잭슨 뭐 차출되어 있고, 그 다음에 장기 부상자 빠져있고, 그리고 볼프스는 오늘 타격이 크죠. 팀 내 득점 일 위인 아모우라가 지금 아프리카 차출가 있기 때문에 마이너스. 뭐 뮌헨 같은 경우에는 유일하게 지금 분데스에서 홈 무패를 달리는 팀이기도 하고, 어, 뭐 크게 깔 거 없고 득점력 뭐 출중하고, 근데 이제 휴식 기후의 경기다. 그리고 뭐 상대가 그래도 볼프다. 그리고 또, 어, 핸디가 일 핸디부터 시작이 아니다. 이런 뭐 부분들이 거슬리긴 한데 뭐 어쩌겠어요. 뭐 마인 찍어야지. 뭐 길게 뭐 설명할 게 뭐 있습니까? 어, 마인 찍을게요. 어, 마인 이 마인부터 삼 마인은 좀 모르겠고. 그 다음에 이제 여섯 번째 피오 대 밀란. 일단은 뭐 피오가 히메네스 여전히 결장 중이죠. 그리고 딱히 피오는 없고, 어, 피오라 있나 내가? 어, 밀란이요. 밀란 히메네스 결장. 그리고 은쿤쿠가 돌아왔습니다. 물론 은쿤쿠가 엄청나게 뭐 도움이 될 거라는 생각은 안 되지만 그래도 그 좀 부상자 레앙이라든지 그다음에 히메네스라든지 뭐 방금 말했던 그 뭐야 누구야 방금 말한 게 아닌데 뭐 플리식 이런 애들 빠져있을 때도 그래도 조금씩 도움은 됐거든요. 어, 옵션적인 부분에서. 어, 그래서 뭐 기대치는 있다. 근데 이제 그건 있죠. 어, 피오가 그 마탱이 가가지고 언제 일 승 하나 했는데 무려 지금 이 연승이, 이, 지금 이 승을 달성했죠. 어, 오디 홈에서 잡고 크레모네 홈에서 잡고 뭐 서서히 이제 피오가 그래도 살아난 것 같습니다. 피오라는 팀 뭐 명문입니다. 명문. 옛날부터 칠공주 시절부터 명문의 팀인데 이렇게 저는 음, 몰락하면서 강등 당할 거라고 생각은 절대 하지 않습니다. 아, 반드시 강등 탈출하고 잔류할 거예요 아마. 아, 저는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어, 이런 팀들 보통 명문 팀들 잘 안 무너져요. 어, 그리고 지금 봤을 때 뭐 엘라스, 피사, 피오 뭐 다 같이 십삼 점 가, 뭐 동등인데 이제 서서히 저는 올라올 거라 봅니다. 절대 이렇게 무너질 인간도 아니기도 하고, 음. 그런 부분도 그렇고, 어, 반대로 이제 밀란, 밀란의 뭐 경기력이 있어서는 크게 문제될 부분은 없다. 근데 이제 원정의 승률이 좀 냉정하게 좋은 건 아니죠. 어, 근데 뭐 피오 정도면은 그래도 뭐 할만은 하다 생각하고, 앞선도 대부분 돌아왔고, 뭐 지난 이제 제노아전 경기 생각하면은 좀 끔찍하긴 해요. 아, 냉정하게. 예. 근데 그래도 그때와 다르게 오늘은 또 잘 이어갈 수 있고, 근데 그렇다고 해서 뭐 밀란만 찍기에는 아무리 피오가 요새 똥을 쌌다고는 하지만은 이제 서서히 좀 올라오는 것 같아요. 어, 음, 그런 거 봤을 때 요 경기는 승패보다는 언오버 쪽 봤을 때 오버의 배당이 괜찮거든요. 어, 밀란의 뭐 득점과 피오의 득점 가능성은 충분히 있다고 봐요. 피오가 좀 꼬꾸라지는 그 시기를 계속 뭐 유지했다면 모르겠는데, 이제는 저는 이제 후반기 때 서서히 올라올 거라 생각해요. 그리고 유로파 컨퍼런스도 이제 끝내놨기 때문에 리그에 빡 집중하면 이제 점점점, 음, 올라올 거라 봅니다. 저 경기는 뭐 그냥 밀란, 아, 밀란 승이란다. 밀란 오버만 볼게요. 어. 그 다음에 이제 일곱 번째 레반테 대 에스파. 음. 일단은 레반테가 오늘 이제 에용 그 카메룬인가 얘가 <clears throat> 그 국대 갔다가 복귀는 했는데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르겠네요. 근데 아마 나올 가능성이 그래도 있지 않을까. 왜냐면은 뭐 얘가 선발로 기용을 많이 하지 않았기 때문에, 예, 그래서 가능할 수도 있긴 하고, 뭐 안 나오면은 좀 아쉽죠. 나오면은 당연히 좋지. 레반테에서 올 시즌 그래도 주전 선수 중에 한 명이기 때문에 앞선에, 예, 그게 뭐 그렇고, 그 다음에 뭐 브루게 공격 하나 결장 중인데 얘는 뭐 기용을 뭐 안 하고 있죠. 음, 그 다음에 에스파 같은 경우에는 주전 미드 로자노 빠져 있고, 일단은 아, 레반테가 여러분은 뭐 알지 말지 모르겠는데 레반테가 감독을 교체했었거든요. 그 휴식기 전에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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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시전. 음.
소시전에 이제 감독이 새로 부임하고 첫 경기를 임했죠. 근데 홈에서 비겼다. 물론 원정 소시 그렇게 신뢰가 안 가는 인간들이긴 하지만은 또 비겼다는 거, 어, 나름 뭐 강팀이죠. 어, 비겼다는 거 뭐 박수를 쳐줄 수밖에 없고. 그 다음에 레반테가 세비야죠. 물론 세비야가 부상자들이 좀 많고 하긴 했으나 그래도 퇴장도 없었는데 세 골을 박으면서 이겼다. 이 정도면 이제 감독의 버프를 좀 받았다 생각할 수밖에 없어요. 음. 그리고 이제 에스파뇰 같은 경우에는 절대 무시 못하죠. 뭐 리그 오 연승 한 적도 있기도 하고, 뭐 지금 원정 기준만 봐도 올 시즌 뭐, 뭐 지금 현재 삼 연승 중에다가 패배도 두 번밖에 없기도 하고, 뭐 빡빡한 경기가 될 가능성이 있긴 한데, 근데 그래도 어 그게 있잖아요. 이제 피오도 승리하고, 그 다음에 뭐야 에스파도, 아, 에스파가 아니라 뭐야 그 울버, 어, 울버도 승리를 하고, 어, 첫 승을 못했던 인간들. 근데 레반테가 아예 첫 승이 없는 건 아닌데 홈 첫 승이 없잖아요, 이 인간들. 어, 홈 첫 승이 없잖아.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아, 선전포고 하겠습니다. 아, 이 경기 아니면은 다음 이제 홈 경기가 엘체거든요. 물론 지금 흐름 자체는 엘체전이 높긴 한데 둘 중 한 번은, 어, 제가 봤을 때 잡고 드디어, 어, 홈 첫 승을 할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 이 정도면은 감독의 버프도 좀 받고 경기력 자체도 좀 올라왔기 때문에 둘 중 하나는 무조건 잡는다는 마인드라 생각해요. 그래서 오늘 이제 부러진다. 그럼 다음 경기 가면 되지. 오늘 역배잖아. 그리고 이제 다음 경기는 엘체. 엘체도 뭐 레반테보다 순위가 높긴 한데, 음, 걔네도 홈에서만 잘하잖아요. 어, 그러면 한 배당이 그래도, 그래도 일 점 구 대는 주지 않을까. 아, 그러면 뭐 쌤쌤 정도 되니까 그런 느낌으로 첫승 한번 노려볼게요. 홈 첫승. 음. 레반테 뭐 역배승, 프렌승 보도록 할게요. 음. 그 다음에 이제 여덟 번째 경기. 둘 중 하나는 내가 봤을 때 잡을 것 같아. 음. 근데 지금까지 뭐 감독 바뀌어 두 골랑 두 경기긴 하지만은 좋아, 좋은 모습 보여줬고, 어, 아무튼 그렇다. 음, 음, 음. 그 다음에 이제, 에, 뭐야? 그 다음에 이제 이거 텔스타 대 아약스. 근데 그 뭐야 리그 자체 봐도 일정 자체 봐도 둘 중 하나예요. 이거 다음 그 레알 원정에다가 그 다음 엘체랑 홈, 그 다음에 꼬마랑 홈이거든요. 어, 둘 중에 하나 잡는다고 봐요, 여러분. 메모하세요, 메모. 어, 분명히 잡을 거예요, 둘 중 하나는. 어. 그 다음 텔스타 대 이제 아약스. 베호스트랑 뭐 베르기스 빠져있고 텔스타 딱히 없고. 어, 이 경기 음, 아약스 뭐 이것도 수도 없이 말했지만은 폭동의 효과는 음, 대단했다. 아, 거의 뭐 포켓몬 게임급이고, 어, 어쩔 수 없어요. 그런 거 이제 한번 멘탈 흔들리게 한번 하면 이제 정신을 차리거든요. 음, 그때부터 이제 승승장구 타고 그 경기 그 이후로 흐로니언전 이후로 한 번도 진 적도 없죠. 음, 이렇게 좀 해줘야 돼요. 어, 아무튼 지금 승승장구 잘 가고 있고, 반대로 이제 텔스타도 최근 경기 뭐 돌풍을 일으키고 있죠. 물론 뭐 장줄 연승을 하는 건 아니긴 하지만은 그래도 골도 지금 엄청 잘 나오고 있어요. 올 시즌 홈에서 무득점 경기가 딱 한 번밖에 없습니다. 어. 대신에 물론 이제 실점도 많아서 승리를 많이 못 가져가긴 하나 득점력만큼은 우수해요. 이 인간들이 지금 봤을 때 뭐 홈에서 꼴찌잖아요. 어, 홈승률 꼴찌거든요. 어, 꼴찌. 근데 득점력만 따졌을 때는 웬만한 뭐 위에 거, 위에 있는 팀들보다도 더 좋아요. 어, 득점력은 좋다. 단지 근데 그거예요. 어, <laughs> 득점력만 좋다. 근데 아약스가 이제 정신을 또 차리기도 했고 한번 이제 휴식기를 또 거치기도 했고, 어, 뭐 전체적으로 뭐 홈승률이 좀 좋다. 뭐, 아, 홈승이 좋다가 아니야. 홈승, 홈에서 이제 득점력이 좀 좋다. 잘 안 진다. 이런 부분이 최근에 보여지긴 했으나 그래도 어, 지금 이 버프, 폭동 버프를 받고 쭉쭉 올라가고 있는 아약스 반대를 짓기는 힘들다. 근데 이 경기에서 살짝 거슬리는 건 그거죠. 어, 생각보다 배당이 좀 높다. 아, 배당이 좀 높은 감이 있어요. 아무리 아약스가 요새 못하, 못했던 부분도 있기도 하고 한데 그래도 이제 올라왔죠. 그리고 텔스타 같은 인간들 상대로는 옛날 같으면 뭐 일 점, 원정이라도 일 점 이, 예, 일 점 뭐 많이 주면 삼 이 정도 받아야 되는데 일 점 칠, 아, 좀 높은 감이 있긴 한데 가장 최근에 이제 시타르트랑 경기했을 때도 원정에서 한 일 점 칠 대 정도 줬거든요. 음. 그게 좀 찝찝하긴 한데 그래도 뭐 아약스를 봐야 되지 않을까요? 아, 그리고 뭐 기존점 대비해서는 오버 보고. 음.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이제 아홉 번째 경기. 근데 약간 그럴 수는 있어요. 음. 제가 생각했을 때, 아, 아약스 승이랑 오버랑 같이는 안 나올 것 같아. 오버가, 오버가 들어오던가 아약스가 터지던가 아약스가 들어오던가 오버가, 어, 뭐 터진 것 둘 중 하나지 않을까. 근데, 근데 왜 같이 보냐? 나도 모르겠어. 뭐가 터질지는. 음, 그래서 뭐 가고 싶은 거 가시면 될 듯. 뭐 둘 다 나올 수도 있고. 어. 그 다음에 이제 <clears throat> 바셀 대 레알. 음. 자, 이 경기 슈퍼컵 어, 결승전이죠. 음, 일단은 지금 뭐 결장전 딱히 없어요. 바셀도 이제 사실상 뭐 완전 체죠. 가비야 뭐 초장기 부상이니까 빠져 있었고, 그 다음에 이제 음바페 씨가 이제 복귀를 하죠. 어, 복귀를 합니다. 그래서 뭐 선발로 나올지 뭐 벤치로 나올지 그건 모르겠는데 일단 이제 복귀가 가능한 상태라고 하네요. 그래서 음바페가 나올 수도 있고, 어, 그 외에 이제 부상자 라인들 똑같죠. 뭐 밀리탕, 뭐 아놀드, 맨디, 리디거, 뭐 디아스는 차출돼 있고, 뭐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르겠어요, 걔네들은. 음, 아무튼 그런 애들 빠져 있고. 그리고 지금 경기했을 때 바셀 뭐 빌바오전 뭐 개두드려 팼죠. 레알은 이제 꼬마와 그 마드리드 경기에서 뭐 복수는 해주긴 했는데 냉정하게 경기력 자체에서는 우위를 가져간 모습을 좀 보이진 못했죠. 음.
좀 답답한 경기력을 좀 보여줬고, 그런 감에서도 좀 그렇고, 물론 이제 그때랑 다르게 지금은 우리 거북이 음바페 씨가 이제 복귀를 했기 때문에 좀 더 뭐 좋아질 수는 있어요. 근데 완벽한 몸 상태가 뭐 지금 좀 아닐 수 있기도 하고 마이너스이기도 하고, 근데 또 그런 생각을 할 수 있죠. 어 근데 레알이 어, 올 시즌 그 리그에서 보니까 뭐 엘클라시코 할 때 이 대 일로 한번 잡았는데요. 어, 사비 알론소 역시 어, 안첼로티랑은 다르다. 아, 우리 패버린다. 근데 여러분 잘 생각해야 돼요. 그때 아시죠? 제가 그때는 저는 어, 레알을 갔어요. 왜? 왜 갔냐? 어려운 경기인데. 예. 그때 바셀이 앞선이 부상 병동이었잖아요. 어, 거의 뭐 초토화급이었기 때문에 지금은 이제 완전히 바뀌었죠. 음, 그때는 뭐 하피냐도 없었고 레반도프스키도 없었고, 그 다음에 뭐 옵션적인 부분을 봤을 때 뭐 올모도 어, 부상으로 빠져 있었고, 음, 지금은 그때랑 다르거든요. 냉정하게 그때 말했죠. 제가 만약에 어, 그 경기 뭐 바셀이 또 홈으로 어, 캄, 캄노우로 이제 돌아오고 전력적으로 크게 문제가 없다, 다음 경기 무조건 바셀 간다 말을 했거든요. 어, 근데 이제 이 경기는 홈은 아니에요. 어, 그게 좀 변수긴 한데, 예. 아무튼 그래도 저는 그때 경기를 보면서 느꼈지만은 바셀이 이 정도로 빠졌는데도 불구하고 레알이 뭐 쉽사리 이렇게 뭐 좀 잡지 못했다. 물론 기회들은 많았죠. 골 결정력이 좀 부족해가지고 많은 골을 못 넣었는데, 그래서 이 경기는 어 이제는 다 돌아오기도 했고, 근데 이제 홈이 아닌 부분, 중립이란 부분, 뭐 그런 부분은 좀 그렇긴 한데, 근데 그래도 저는 이 경기 바셀 쪽으로 보겠습니다. 어, 배당도 좋고 바셀 승 보고, 그 다음에 이 경기 기준점이 삼 점 오입니다. 아, 근데 제가 통상적으로 삼 점 오 어, 경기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어, 안 좋아해요. 근데 이 경기는 음, 그래도 오버를 볼게요. 어, 오버를 보겠습니다. 보는 이유는 뭐냐면은 일단은 뭐 냉정하게 뭐 엘클라시코 한다고 무조건 오버가 뜨는 것도 아니긴 하지만은 최근에 뭐 경기를 봤을 때 바셀이 뭐 지난 경기, 그다음 에스파뇰전, 비아레알전 다 클린 시트, 지금 오사수나전 무려 어 리그랑 이제 뭐 컵 경기까지 포함하면은 거의 한 다섯 경기, 여섯 경기 이제 클린 시트 뽑아냈거든요. 근데 이제는 한번 좀 먹힐 때가 되기도 했고, 뭐 반대로 생각해도 바셀이 레알 상대로 이제 못 드러낼 것도 없죠. 뭐 냉정하게 바셀 경기 보신 분 아실 거예요. 수비 자체가 좀 불안해요. 클린 시트를 하고 있는 건 있긴 한데 불안합니다. 경기를 보면은. 그것도 그렇고, 그 다음에 이제 추가적으로 이 슈퍼컵 있잖아요. 슈퍼컵. 제가 뭐 항상 말하지만은 그 저번에 그 뭐고 그 마르세유랑 어 파리 경기하는 것처럼 이제 옛날에는 슈퍼컵 했을 때 뭐 저희 다른 나라 가서 안 하고 그랬거든요. 근데 최근 이제 몇 년 전부터 이제 바뀌고 몇몇 팀 초대해가지고 어 이제 하잖아요. 그럴 때 오히려 뭐 합의 계약서를 쓰는지 모르겠는데 뭐 기본적으로 좀 어 골을 많이 들어가는 부분이 최소 한 골씩은 넣고 어 아니면 뭐 다 꽂아 넣던가 그런 부분도 많이 보여주고 있고, 그다음 이 어 슈퍼컵 봤을 때 음 보면은 이천십칠에서 십팔 시즌 이때 이제 바셀이랑 그 레알이 만나서 엘클라시코 슈퍼컵 했을 때는 그때 당시는 아마 지금 형태의 이 부분이 아니었어요. 뭐 다른 나라 가갖고 뭐, 뭐 거기서 이제 돈 받고 초청해갖고 그런 경기가 아니었단 말이죠. 그때는 이제 뭔가 골이, 예, 그 전까지는 좀 잘 엄청 터지진 않았어요. 근데 이천십일, 이천이십이 이때 이제 엘클 그 다른 나라 가갖고 슈퍼컵 뭐 했을 때 그때부터는 항상, 어, 네 골 이상 넣었어요. 어, 보시다시피 약간 그 슈퍼컵이 이제 바뀌면서 다른 나라 가가지고 엘클라시코 하면은 뭐 이제 더비 경기 있잖아요. 어, 그 마르세유랑 파리 그런 것도 더비잖아요. 그런 거 할 때 기본적으로 골이 무조건 많이 들어가요. 어, 희한하게도 뭐 계약서를 쓴지 모르겠지만은 아무튼, 어, 보시다시피 최소 네 골 이상씩 들어갑니다. 그 경기는 뭐 그런 것도 생각하고, 그다음에 이런 것뿐만 아니라 아까 말했듯이 두 팀의 지금 성향을 봤을 때는 충분히 오버가 나올 만하다 생각합니다. 저 경기 오버 볼게요. 이거 기록식 있으면은 기록식을 좀 가고 싶었는데 귀신같이 또 기록식은 빼놨네. 예. 아무튼, 어, 오늘 이제 준비한 경기 딱 요 정도만 하면 될 것 같아요. 이 중에서 마음이 맞다 생각하면은 가져가 보시고, 마음이 안 맞다 생각하면은 자기 스스로 한번 가져가 보시길 바랍니다. 모두 건승하시고 내일 뵙도록 할게요.